아, 이심 오케이. 네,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내일이야.
오. 대박. 아, 귀여워. 캐리어 저 끝에 놓자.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동영상이야? 아, 그래? 개 크죠?
개커. <laughs> 짱 커. 탑 아니야, 이 정도. 야, 텀블러 같아.
텀블러보다 더 큰.
어. 음.
아이고. 안녕.
예. 캐리어 크게 진짜.
아니 거의 두 배네.
그지?
근데 안 줄고 있어 이거.
대박. 아, 귀여워.
콘서트 뭐 보던가? 이거 뭐야?
오, 조명 무슨 일이야?
이거를 이제 뒤집으면 또 핑크.
어, 갑자기 핑크색 조명으로 맞춰지네.
<laughs> 핑크 공주야, 진짜.
어쩌다 보니 다 핑크가 되어버린.
그러니까. 핑크 짱 좋아함. 어, 입장 안내 왔다.
어, 탄지 또 들어온다.
입장 안내 왔어.
어, 언니 갔다 와.
간다. 안녕. 오. 어? 저는 증사. 음. 안녕하세요. 요거랑 앨범 세 개요.
네, 세 개 어떻게 드릴까요?
어, 검정색 두 개, 흰색 하나요.
네, 여기 앨범이랑 이거랑 포토카드 챙겨주세요.
네, 십일만 오천 원이요. 결제 일시불이세요?
네.
네.
저희 맞으실까요?
냉.
네, 찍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선 요거는 오만 원 이상은 유진이. 대박. 어? 이게 제발. 헐, 개 이쁘네? 어, 왜 이렇게 이뻐? 헐!
나왔다, 나왔다.
아! 대박. 아, 근데 나 하우 어떻게 구하지? <laughs> 교환의 장. <laughs> 미쳐버림.
내 남자친구도 저렇게 키가 크면 나보다 멋있다.
케이퍼, 케이퍼. 너무 이뻐. 건욱이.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네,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성한빈님 하나.
네, 보틀백 하나 있고 아크릴 키링 네, 세, 세 개 있습니다.
네. 이미지 뷔페 김규빈님. 네. 김지용님 두 개 맞으세요? 네. 한빈이랑 건욱이랑 하오요.
네, 네, 그다음에 핸디 선풍기 하나 있어요.
네, 맞아요. 네.
네, 반팔 티셔츠 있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트레이딩 카드 세 개 있으시고요.
걔는 뭐였지?
이미지 피켓 하나 더 있고요. 한유진, 박건욱,
네. 네. 김규빈.
김규빈, 네,
김태래. 어, 장하오. 두 개.
장하오 두 개, 송한빈 두 개.
네. 두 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랜덤 포카인데. 우선
대박. 지웅이. 규빈이. 어머, 건우! 헐, 테레. 오, 대박. 개 이뻐. 어머, 어머, 어머. 왜 이렇게 이뻐? 지웅이. 헐, 매튜. 규빈. 헐! 유진. 오오오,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오. 다음, 다음. 하나 넣고. 아, 중복인가? 아, 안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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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 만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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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 근데 건욱이가 없어. 그거 조금 안 되는데? 하고. 어, 새로운 거다. 오, 대박. 헐, 이뻐. 박건우! 헐! 오, 대박. 단체도 있구나. 오, 대박. 하고. 대박. 건욱이 잘 나왔다. 잘 나왔다, 내 새끼들.
실물 티켓 카드와 신분증 미리 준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왼쪽 손목 한번 주시겠어요?
가능하실까요?
네, 저희 팔찌 훼손되시거나 분실하셔도 재발급 어려우시니까 유의해 주시고요. 입장하실 때 팔찌 꼭 있으셔야 되세요.
네, 팔찌 분실하시거나 훼손하시면 재발급 안 되시고요.
저희 태그는 저쪽에서 도와드릴게요.
입장하실 때도
감사합니다.
아, 이제 팔찌.
크래커 세 개요.
카드 챙겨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이쪽에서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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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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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빈이 건욱이 한빈이 건욱이 한빈이.
브이로그에 나올 거야.
<laughs> 가자 가자. 아 진짜 개 힘들어. 뛰어가지고 엠디 마감 직전에 도착한 거 실화야? 난 고척을 이 분 내로 이렇게 달려서 가본 게 처음임.
사실 저기서 여기까지는 이 분 안에 갈 수 없는 거리.
맞아. 진짜 초인적인 힘으로 달렸다.
<laughs>
우리 더워서 절대 밖에 안 나가 이랬는데 트레카를 위해서 달렸어. 늦는다. 음, 세 개 또 샀어.
저
테레, 지웅이, 오 유진이, 리키, 오 한빈이, 한빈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이 과연 짠.
근데 지금 자는 게 나을 수도.
매튜. 어 뭐야? 뭐야 이거 폴라 왜 세 개나 있어?
아니? 랜덤이다, 랜덤.
짠. 오 윤씨 또 나왔는데? 짠. 오 한빈이. 짠. 오 하오.
어, 한빈이 딱 바꾸면 되겠다.
짠. 오 하오.
언니, 나 이하고 세 개 있어.
아, 나 건욱이만 안 나오고 다 나오는 거.
건욱이가 안 나와.
레전드.
건욱이가 안 나와.
아니 박건욱 어디 갔는데. 아니 잠깐만 또 뒤집어. 자 건욱이 여기 있겠지? 건욱아. 어 매튜. 오 유진이 이거 있는 건니?
오.
어 한빈이 또 나왔다. 씨. 어 하오 또 나왔다 야.
똑같네.
아이 박건욱 어디 갔는데?
여기 있어요.
박건욱 어디 갔는데? 대박.
여기 P인가요?
으, 죄송합니다.
Shark FlexStyle, our first powerful hair dryer and multi-styling tool.
으.
For trying a new thing this used to take so long hair. For embracing and loving this hair. For ready to rock the world hair with no heat damage. For every style and all hair types. For all hair kind, Shark FlexStyle.
아임비타. 회식할 때 한 샷. 에너지가 필요한.
고민을 앞질러 my rush. 했던 네 Twist it up. We're going straight to the top. 멈출 수 없는 vibes. You're the new kids on the block.
우리 제로즈분들 얼굴만 보고 눈만 마주치는 것도 너무 소중했지만 저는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걸 꼽으라고 한다면 뭔가 첫 음방 때가 아닐까 싶어요. 뭔가 저희의 첫 In Bloom 무대였는데 무대도 무대지만 우리 제로즈 분들의 응원 소리를 딱 처음 들었을 때 그 짜릿함과 뭔가 벅차오름, 뭔가 그런, 그런 시작하는 기분을 뭔가 아, 느낀 순간이 너무 처음이었어서 너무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미쳤어, 진짜 왜 그래?
네, 맞습니다. 아, 우리 제로즈 여러분들도 너무나 행복해 보였지만 제로즈 앞에서 노래를 부르는 우리 제로베이스원 멤버들의 모습들도 너무나 행복해 보였습니다. 자, 건욱 씨 어때요?
어, 일단은 하, 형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저한테 어떤 또 미션이 오게 될지 모르겠지만 또 한번 열심히 한번 해서 제로즈 분들의 마음을 한번 싹 사로잡아 보겠습니다.
멋있어.
어.
진짜 오빠라고 부르고 싶다, 건욱 씨. 어, 나랑 열아홉 살 차이더라. 네. 자, 가볼게요. 자, 어, 피식 웃음이 나왔어요. 네, 무슨 일일까요?
어, 왜 부끄러워? 멘트가 짱입니다.
오, 좋아요. 저희 마음의 준비하시고, 제로즈.
오.
자, 큐!
아, 제로즈 누나 때문에 진짜 미치겠어요.
좋단 말이야.
제로즈가 미칠 것 같은 건 뭐지? 그죠?
네.
어.
너무 좋아서 미칠 것 같아요.
어? 네, 너무나 멋집니다. 자, 우리 건욱 씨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요. 장꾸미를 제로즈는 어떻게 봤을지 응원봉을 흔들어주세요.
오.
어? 어떻게? 잠깐만.
어.
미션 박스가 다 퇴장했거든요. 그러면 우리 건욱 씨가 장꾸미를 보여줄 수 있는 치트키가 뭐 하나 없을까요?
제가 지금 하나 생각나는 게 있는데 오늘 여기 원작자도 와 있거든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보죠.
와, 오랜만에 하네요. <laughs> 건욱이 놔뒀다. 건욱이 놔뒀다. 놔뒀다. 놔뒀다.
잠깐만. 응원봉 흔들어주세요. 흔들어주세요. 아, 지금 흔드신다. 어, 감사합니다.
됐다 됐다.
아, 이제 십 점 됐다.
Yes.
야.
너와 함께 우리라는 이름만 해서 웃게 해줄게, 널 지켜줄게. 불을 켜줘 우리 showtime. 우린 빛나 난 너라서 빛나 난 빛나 꿈꿔왔던 만큼 난 빛나 더 높은 곳에서 난 빛나 빛나 와우 빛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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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있잖아 나라는 상처투성이 괜찮아 꼭 안아줄 네가 있었어 고마워 지난 널 위해 나 여기 있어. 온통 너뿐인 나 있잖아 항상 네 편인 나 있잖아 어깨 내어줄 나 있잖아 바로 oh, 여기 내가 여기 내가 있잖아. 난 너라서 빛나 난 빛나 꿈꿔왔던 만큼 난 빛나 더 높은 곳에서 난 빛나 빛나 와우 빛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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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빛나 난 빛나 빛나 난 빛나 빛나 난 빛나 빛나 난 빛나.
제로즈와 함께 무대를 만들어보고 싶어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맞습니다. 노래 중간에 사이렌이 울리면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다양한 젤리의 맛처럼 각자의 매력을 보여드릴 건데요. 얼마나 매력적인지 보시고 여러분들의 함성을 질러주시면 됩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소리 질러! 제로즈 준비됐나요? 다시 시! 아, 진정하라고. Let's go!
깜짝 놀랄
저도 해야죠.
지금
네. 어, 일단 이렇게 너무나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걸 사실 어, 음악 방송 때도 실감하고 했지만 오늘만큼 또 실감하는 날은 없을 것 같아요. 어, 아까도 엘이디 뒤에서 여러분들의 응원봉들과 함성 소리를 듣는데 어, 뭔가 가슴속에서 끓어오르는 게 있더라고요. 아, 내가 진짜 하고 싶었고 어, 원하고 있던 게 이런 거였구나 느끼게 됐고, 우리 제로즈분들의 사랑이 너무 가득 느껴져서 받은 만큼 저도 제로즈분들에게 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모두 다 사랑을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아티스트 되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로즈 보니까 너무 좋다. 진짜 행복하다. 나 지금 너무 행복하다.
사랑하는 제로즈 언제나 함께 해줄 거죠? 네! 와. 네, 그럼 감사드리는 마음을 담아서 다 같이 인사 한번 드릴까요? 네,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Guys ready? Let's go! 보고 싶어서 또 왔어.
아직 서툴고 조금은 어색하지만 네 모습마저 그리울
그대로 언제나 서로가 위로할 때 우리 무서울 게 없지. 맘을 가득 채운 passion. 긴 새벽을 더 아침을 꺾고 어느새 두 번 아래 같은 색을 담아 오늘을 기록할게. 웃어줘 three, two, one. 항상 바라고 바라던 곳으로 let's go. 우리 이야기를 써내려갈 시간들 마음껏 달려봐 higher. 바람 이름 그 앞에 놓인 길 위에 마주한 너와 나. 가자 let's go. 텅 빈 우리 계절에 멋진 이야기를 채워가. So far, so good. 서로를 믿으면 돼 yeah. We are one, let's go. Let's go. The world is waiting. 그 앞에 놓인 길 위에 마주한 너와 나. 가자 let's go. 텅 빈 우리의 계절에 멋진 이야기를 채워가. 어서 let's go. 오늘 같은 날에 웃으며 꺼내볼 수 있도록. You and I. 저기 뛰어들 이 순간 시작돼. Our season. Winter, spring, summer, fall. 사계절을 넘어. Our season. 어떤 계절보다 더 찬란하게 빛나. Our story. Winter, spring, summer, fall. 사계절을 넘어. Our season. 어떤 계절보다 더 찬란하게 빛나. Our story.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하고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해요. 네. 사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네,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로로 하실 분들은 무대를 바라보고 왼쪽, 왼쪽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재밌었다.
오른쪽은 많이 혼잡하오니.
안녕. 다음 콘서트에서 또 만나.
흔들어주세요.
유니크하고. 진짜 대충 들고 있는 것 봐. 해야 돼.
안녕. 나 따따.